식탁 위에서 싸늘함이 흐르는데
이걸 네가 왜 먹어? 이건 손대지 마. 내 아들이 먹을 거니까.
아빠, 저도 밥 좀 먹고 싶어요.
먹고 싶으면 네가 돈 벌어서 먹어. 돈도 못 벌면서 밥만 축내기는 지 엄마랑 꼭 닮아가지고 꼴도 보기 싫어. 빨리 처먹고 설거지나 해. 알았어? 깨끗하게 닦아. 깨끗하게 안 닦으면 저녁 없을 줄 알아.
갑자기 딸이 재채기를 하고
뭐야, 더럽게 내 사과에 침을 튀겨. 미쳤어?
새엄마 죄송해요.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
이게 어디서 말대꾸를 해?
죄송해요, 새엄마.
화장실로 따라와. 너 오늘 나한테 딱 걸렸어. 따라와.
아빠, 도와주세요. 아빠, 제발요.
딸은 혼자 외롭게 줄이고 앉아있는데 그때 갑자기 아이의 고모가 방문하고
아, 누나, 웬일이야?
어머, 형님. 어서 오세요.
올게 이 집에서 사니까 어때?
네, 정말 좋아요. 형님 덕분에 잘 살고 있어요. 이 사람 회사도 가깝고 아이들 학교 다니기도 좋아요. 집 빌려주셔서 감사해요.
편하게만 지내면 됐지 뭐. 그런데 우리 예진이는 어디 갔어?
아, 예진이요? 친구들이랑 놀러 갔어요. 요즘 아이들끼리 노는 게 좋은가 봐요.
그래, 예진이 보고 싶었는데. 아, 그런데 며칠 전에 화장실 물 새는 건 고쳤어?
아, 그거 벌써 고쳤어요. 수도꼭지만 조금 조이면 되는 거였더라고요.
내 동생은 그런 거 할 줄 모르는데 내가 가서 잘 고쳤는지 확인해 봐야겠네.
아니에요, 형님. 잘 고쳤어요.
그래? 그럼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 안 돼요, 형님. 위층 화장실 쓰세요.
그런데 화장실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고
어? 화장실 안에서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무슨 소리요? 잘못 들으신 거 아니에요?
예진이 목소리 같은데?
그럴 리가요. 예진이는 밖에서 놀고 있다니까요.
예진이가 많이 늦나 보네. 얼굴 보고 가고 싶었는데. 나도 집에 가서 저녁해야 하니까 이만 가볼게.
네, 형님 또 오세요.
뭔가 뒤가 구리고 찜찜한 형님은 다시 올라가 보는데 계모는 딸을 다시 끌고 나오고
감히 소리를 질러?
죄송해요, 실수였어요.
고모가 들어오고
야, 거기 멈추지 못해? 미쳤어?
예진아, 괜찮아? 이제 고모가 있으니까 걱정 마, 예진아.
예진이는 지난 날들을 고모에게 사실대로 말하고 고모는 동생에게 뺨따구를 갈기는데
이런 개만도 못한 바퀴벌레들을 봤나? 니네가 사람이야? 때릴 데가 없어서 애를 때려? 네가 친아빠야? 네가 사람 새끼야? 동물도 이렇게는 안 해. 친딸이 괴롭힘 당하는데 가만히 있는 게 아빠야? 그리고 너 네 새끼 아니라고 막 부려먹고 학대를 해? 너네 결혼할 때 집 사달라고 해서 내가 대출까지 받아서 집까지 사줬는데 니네는 부모 될 자격도 없어. 이 집 비우고 당장 나가. 니네 둘 꼴도 보기 싫으니까.
예진이와 고모를 응원한다면 댓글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